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심으로 오월 첫째 주, 오월 첫날 오월 일일 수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립니다. 자비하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가정의 달, 사랑의 달, 이 오월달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첫날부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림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신 참 사랑과 평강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저희들이 어둠의 세력들과 싸워 이기게 하시며 저기, 저희 자신들의 마음과 싸워 이겨서 최후 승리를 거둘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오월 한 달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며 그 누구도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거나 시술받거나 수술받는 일, 응급실에 실려가는 일 없도록 주님께서 막아주시며 또 교회 차량을 비롯한 성도들의 차량 안전을 지켜주셔서 교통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접촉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위반사항이 없도록 저희들이 차를 탈 때나 내릴 때나 늘 경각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시작하고 마무리하게 하시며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하는 우리 성도들 길을 걸어 다닐 때에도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저희들도 조심하여서 평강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이 오월달이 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어린이 주일과 어버이 주일, 또 청년들의 아버지여 주일이 있는 이 가정의 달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교회에 어린 새싹들 아버지 주일학교를 비롯한 중고등부, 청년부, 대학부, 장년부, 노년부에 이르기까지 생명이 끊임없이 태어나며 자라며 성장하며 또 아버지 아름다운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저들 될 수 있도록, 노년의 백발이 면류관이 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심 가운데에 날이 갈수록 더욱더 성장하며 성숙되어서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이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린아이와 같은 저들이라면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이르게 하시고 또 청년의 때를 지나서 영적 부모, 영적 아이들을 돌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단계에 이를 수 있도록 저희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억지로나 인색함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함이 되게 하시고, 예배드림이 곧 내가 살 길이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길임을 잊지 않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소통이 끊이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성령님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오백오십구 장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찬양드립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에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시작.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 제자들은 예수님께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냐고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뒤에 부활하신 뒤에도 제자들의 관심은 아직도 하나님 나라에서 누가 크냐는 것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한 제자들의 마음과 태도는 누가복음 구 장 사십육 절에서도 드러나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도 드러납니다. 누가복음 구 장에서는 제자들 중에 누가 크냐는 변론이 일어나자 예수님께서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곁에 세우시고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 어린아이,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이가 큰 자니라 라고 말씀하셨고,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곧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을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와는 상관없이 자기들끼리 그중 누가 크냐는 다툼이 또 일어났습니다. 그때에도 예수님께서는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두목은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라고 말씀하신 뒤 베드로에게는 따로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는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이미 여러 번 누가 크냐는 다툼과 논란이 있었고, 세베대의 어머니는 자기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와 자기의 두 아들을 주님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해달라는 요청을 했다가 다른 제자들에게 눈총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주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지고 그 나라에서 누가 더 크고 누가 더 중요한 자리에 앉아서 권력을, 권력을 누리겠느냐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그것은 너희의 알 바가 아니요 너희는 오직 너희에게 임하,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사는 것에 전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제자들이 보는 데서 하늘로 올려져 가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하늘로 올라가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중요한 것은 누가 얼마나 크고 존귀하냐, 얼마나 이름이 알려져서 유명하느냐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려져 가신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심을 명심하여서 부활하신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요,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처럼 얼마나 귀하고 비싼 금그릇이냐 은그릇이냐, 값싼 나무 그릇이냐 질그릇이냐를 두고 다투고 경쟁할 것이 아니라 내가 더 좋은 거야, 내가 더 비싼 거야, 내가 더 귀한 거야, 너는 천한 거야, 그렇게 그것으로 싸울 것이 아니라 얼마나 우리가 주인이 쓰시기에, 주인 되신 하나님 쓰시기에 합당한 깨끗한 그릇이냐, 우리가 얼마나 거룩하게 모든 선한 일에 쓰임받을 준비가 되어 있느냐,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이를 위해 애쓰고 이를 위해 살아야 합니다. 이것을 꼭 명심하여서 어느 때보다도 더 서로 사랑하고 화목해야 될 이 가정의 달 오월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을 통해서 하신 서로 사랑하시라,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한 나의 새로운 계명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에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말씀을 명심하고 지켜서 예수님의 제자다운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고 이 복된 가정의 달 오월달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들도 때로는 연약한 인간인지라 얼마나 크냐, 얼마나 귀하냐, 얼마나 이름이 알려졌느냐, 얼마나 명성이 있느냐, 얼마나 여유가 있고 넘치느냐, 부유하냐, 거기에 관심을 둘 때가 많습니다. 이런 어리석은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들에 핀 꽃을 통해서도 입히시고 공중에 나는 새를 통해서도 먹이시는 하나님이시오니 저들이 무엇을 먹고 마실까 보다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할 수 있는 저들 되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본을 보여주신 것처럼 서로 용서하고 서로 사랑함으로 모든 허물을 덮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으로 잘 세워져 가고 지어져 갈 수 있는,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의 달 오월을 시작합니다. 이 오월달 진정 모두가 바라고 기대하는 것처럼 정말 서로 사랑하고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서로 노력하고 서로 합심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그 말씀이 저희 가운데에 이루어지는 이 오월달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두의 영혼육을 강건케 하시고 끝까지 싸워 이기는 담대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가정의 달 오월을 맞이하여 서로 사랑하고 화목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응하게 하기를 원하는 이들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주를 바라며 구한 모든 것 꺼낼 수 없는 마음도 주님 듣고 계시네. 뜻하신 대로 인도하소서. 언제나 주님 따르며 그 곁에 거하리라.
주의 인자는 영원하시니 신실한 주의 이끄심 나는 찬양하리라.
모든 시간을 주께 드리네. 한 걸음 내디딘 삶을
나의 주께 드리네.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의 주의 길을 함께 하소서.
주의 인자는
주의 인자는 영원하시니 신실한 주의 이끄심 나는 찬양하리라. 모든 시간이 주께 드리네. 한 걸음 내딘 삶을 나의 주께 드리네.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의 주의 길을 함께 하소서.
주와 함께한 고백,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의 주의 길을 함께 하소서.
주와 함께한 고백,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의 주의 길을 함께 하소서.
주와 함께한 고백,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의 주의 길을 함께 하소서.
나의 삶의 결의,
나의 삶의 결의 주의 길을 함께 하소서.
나의 삶의 결의,
나의 삶의 결의 주의 길을 함께 하소서.